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쁠리의 공중아가씨 쁠리입니다.
김쌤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께서 퍼스트 서비스 궁금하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퍼스트클래스 한번 서비스 한번 쫙 얘기해 볼 거예요. 우리 김쌤이랑 저랑 그래서 앞치마를 입고 왔습니다. 우리 김쌤 같은 경우는 서비스를 다 해보셨을까요?
예, 17년 근무하는 동안 퍼스트클래스, 프레스티지 클래스, 이코노미 클래스까지 다 경험해봤습니다.
네, 만능이십니다. 저도 15년 동안 비행하면서 퍼스트, 비즈니스, 이코노미 다 해봤습니다.
네.
자, 퍼스트클래스 몇 명이 근무할까요?
자, 퍼스트클래스 장거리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석.
예, 만석 기준으로 3명이 근무하는데요.
예. 네.
FA1이라고 해서 퍼스트 시니어입니다. 서비스를 주도하는 역할을 하고요. FG라 해서 first galley.
부엌.
Galley가 즉 부엌이죠.
<laughs>
그래서 부엌에서 서비스 준비도 하고요. 이분들은 meal 체크도 해야 되고 아이템 체크도 해야 되고 서비스가 나갈 때 galley에서 사전 준비를 해서 서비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galley 분들은 손이 빠르고 눈치 빠른 분들이 하시면 좋습니다.
눈치도.
그 다음에 FA2라고 해서 퍼스트 주니어, 즉 서비스를 보조하는 역할인데요.
네. 네. 네.
승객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주니어 같은 경우는 시니어랑 galley를 도와서 모든 업무를 다 커버해야 돼요.
네.
그쵸? 예. 지상에서 손님들이 탑승을 하면은 시니어랑 주니어가 자켓을 받아서 코트 룸에 걸어드리고 편의복 서비스를 합니다.
네. 일명 잠옷이죠.
예, 편하게 가시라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가시는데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X-large, 2X large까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쫙 보고 대충 눈짐작으로 이제 눈치껏 잘 드려야 됩니다.
네. 예, 예.
사이즈를.
예, 유명한 일화가 있죠.
예.
또 높으신 분이 탑승하셔가지고 여자분이에요.
여자분이셨나요?
예, 편의복을 입고 딱 나왔는데 그때 퍼스트 시니어 분께서 아, 작은 것 같아요.
<laughs>
좀, 예, 하나 큰 거 입으시죠 라고 했다가 남은 10시간 비행이 내내 힘들었다는 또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 큰 거? <laughs> 작아도 잘 어울리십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나요?
아니면 눈치껏 해야죠.
<laughs> 예.
네.
자, 지상에서 손님들이 이제 다 앉으시면은 밖에서 땀도 흘리시고 급하게 오시느라고 이제 더러운 것도 만지고 하셨으니까 뜨거운 타월 서비스를 합니다. 뜨뜻하게 저희가 히팅을 해서 서비스하죠.
네.
예.
타월 서비스가 끝나면 이제 그 welcome drink를 드리는데요. Fresh orange juice, 그다음 마카데미아 넛, 그 유명한 땅콩을 준비해서 드립니다.
네. 땅콩? <laughs> 네.
또한 샴페인도 준비해서 드리는데 돔페리뇽, 꾸룩 등 여러 비싼 샴페인들 서비스합니다.
네. 예, 저는 그 샴페인들이 그렇게 좋은 샴페인인지 몰랐어요. 예전에 비행기에서는 그냥 샴페인인가 보다 했는데 한번 밖에서 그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비싸더라고요.
네, 비싸요.
예, 고급 샴페인이더라고요. 저희가 근데 이제 한번 오픈한 거는 기내에서 내리기 전에 다 버리거든요. 그거를 내릴 수가 없으니까 아깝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예, 사실 저희가 승무원들이 한 잔씩 마시고 싶기도 했는데 비행 중에는 또 승무원들이 술을 마시면 안 되기 때문에 다 버리는 아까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안 되니까. 네. <laughs> 네.
그리고 이건
남은 거 가지고 내리면 안 돼요? 승무원들이?
아, 안 되는데.
예, 이게 기용품이기 때문에 또 기용품은 면세품이기 때문에 함부로 승무원들이 가지고 내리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기용품 반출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번 오픈한 거는 착륙 전에 저희가 다 버려요.
버렸습니다. 예.
네.
또 저희만 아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 전에 top senior 분들이 한복을 입고 서비스했던 거 기억하세요?
네. 그랬죠.
예.
저는 본 적 있어요. top 언니들이 이렇게 한복 들고 다니고, 예.
예. 예, 그래서 웰컴 때부터 첫 번째 식사 끝날 때까지 한복을 입고 서비스했었는데 한 바퀴 쭉 도셨잖아요.
그쵸.
예.
이게 기장님 사인 땡 나가고 나면은 그 top 언니들이 한복을 곱게 이제 입고 기내 전체를 한 바퀴 이렇게 순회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돌면서 이렇게 손님들하고 눈 마주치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죠. 곱게. 근데 이제 막 한복이 정말 예쁘게 잘 어울리는 top senior가 한복을 입고 돌면 그날 10시간 동안 비행 내내 컴플레인이 없었어요.
네.
그런데 만약에 한복이 어울리지 않는 top 언니가 한복을 입고 한 바퀴 돌면은 승객들이 저희를 막 불러요.
네. 네.
아, 아가씨 이리 와봐. 저기 한복 입고 누가 실실 웃으면서 돌아다녀.
누구냐고.
이상한 여자야 라고 컴플레인은 아니고 이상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복이 예쁘게 어울리는 언니가 입으면 좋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식사 서비스 시작하기 전에 이제 시니어가 나가서 식전주 음료수하고 그다음에 식사 주문을 받습니다.
네.
자, 일단 식사를 소개해야 되는데요.
네.
한식하고 양식 뭐뭐뭐가 있다고 주문을 받고요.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rare, medium, well-done까지 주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때 주문 받을 때 상당히 힘들었어요.
웰던. <laughs> 예, 시니어 언니가 이제 메뉴를 주문받는 동안에 이렇게 galley가 모든 식사 서비스 준비를 해놓죠. 테이블 세팅 준비를 해놓습니다.
네. 주문이 끝나고 나면 FA1하고 FA2, 즉 시니어하고 주니어가 이제 카트를 끌고 나가서 세팅을 합니다.
나갑니다.
자, 양식은 양식대로, 한식은 한식대로 세팅을 하는데요. 이 그림이 있는 것처럼 세팅을 해야 돼요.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손님한테는 왼손으로, 오른쪽에 있는 손님한테는 오른손으로 서비스를 해야 되고요.
네.
또 손님을 가리면 안 되고, 등지면 안 되고, 아이 컨택을 하면서 해야 되고, 한 번 놓은 또 이 cutlery 세트는 옮기면 안 됩니다.
이렇게 등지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이렇게 마주보고. 네. 움직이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주보고 해야 된다는 거죠.
예.
등을 대면 안 되고요.
네.
예. 자, 테이블 세팅이 끝나고 나면은 캐비어하고 푸아그라 서비스가 있었어요. 이제 푸아그라도 없어지고 캐비어는 있었다 없었다 다시 했다 이렇게 바뀌는데요. 이렇게 사진처럼 1인용 이렇게 병으로 된 게 실렸어요.
네.
예, 그 손님 앞에 저희가 탁 따드리죠.
네.
우리가 체력 테스트 할 때 악력 테스트를 합니다.
악령, 예.
승무원들이. 이런 이유이기도 하고 이게 못 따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럼 손님 앞에서 따주세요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힘이 좋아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1인분씩 세팅을 다 접시해드리고 가니쉬 오다를 받죠.
네.
사워크림, 계란 흰자, 노른자, 양파 이런 거를 주문받아서 다 dish up을 해서 서비스를 해드리고요.
노른자. 예, 이때부터 와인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퍼스트클래스 같은 경우에 네 가지 종류의 와인을 서비스를 하는데 레드 와인 두 종류, 화이트 와인 두 종류를 서비스하는데요.
네.
유럽 노선, 동남아 노선, 미주 노선 와인 이름이 다 다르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 사전에 다 외워야 합니다.
다르죠. 네.
그리고 손님들이 한 번 드신 와인은 또 어떤 와인을 드셨는지 기억을 한 후에 계속 서비스가 끝날 때까지 리필 서비스를 해야 합니다.
네. 내가 이거 먹은지 어떻게 알았나? 하고 물어보십니다. 계속 같은 거를 기억을 하고 서비스를 해야 돼요.
네. 네.
잘못 드리면 안 되죠.
네네.
예. 그리고 양식 드시는 분들은 빵하고 수프가 나가요.
네.
예. 빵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래도 한국에서 나가는 거는 거의 비슷하게 나가는데 해외에서 들어올 때는 빵이 바뀌고 또 빵 모양도 다르고 빵이 막 커.
예. 예.
외국은 빵도 커.
<laughs> 맞아요.
그래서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샐러드 서비스가 나갔죠. 이렇게 지금은 접시에 이렇게 dish up돼서 나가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예.
이렇게 큰 볼에 샐러드 야채를 잔뜩 싣고 나가서 샐러드 드시겠습니까? 하고 여쭤보면서 주문을 받았죠.
예, 샐러드 야채를 종류별로 주문을 받은 후에 그 위에 소스를 뿌려야 합니다.
예.
드레싱을 뿌려야 되는데 S자로 뿌려야 되는데 예, 너무 많이 뿌려도 안 되고 너무 적게 뿌려도 안 됩니다.
매뉴얼이야. <laughs> 네.
그 위에 가니쉬를 주문을 받는데요. 뭐 crouton, 체리토마토, 해바라기씨, 엔초비 등을 주문을 받은 후에 이제 뿌려드리고요.
엔초비.
그 후에 통후추나 소금까지 뿌려 드시는 것까지 주문을 받습니다.
네. 소금. 이때 또 샐러드 이름을 다 알아야 되잖아요.
이때 야채 이름을 다 외워야 돼요.
<laughs> 예.
야채 이름, 와인 이름을 다 외워야지 사실 교육을 통과할 수 있어요. 파이널 테스트에 이름을 쓰는 거였습니다.
네. 와인, 야채 다 시험 보는 게 있어요.
예.
예.
이때 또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높으신 분이 탑승을 하셔서 이제 샐러드를 드시는데 무슨 야채는 빼고 주게라고 그때 시니어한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음. 음. <laughs> 음.
근데 그 시니어가 그날따라 그 야채가 기억이 안 났습니다.
기억이 안 나. <laughs>
그래서 응기응변으로 아, 왜 몸에 좋은데 그 야채도 같이 드시죠?
골고루 다 드시죠?
예, 다 드시죠 했는데 갑자기 그 회장님이 그런가?
<laughs>
그러면 그 야채만 주게. 이래가지고 또 10시간 내내 되게 힘든 비행을 하셨다는 또 일화가 있습니다.
<laughs> 시달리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야채가 한국에서 실리는 거는 거의 비슷하게 나가는데 야채도 외국에서 실리는 건 또 달라요.
커요.
커요. 크고 모양이 좀 다 다르죠.
<laughs> 예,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처럼 야채 이름은 저희가 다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퍼스트 교육받을 때 다 테스트를 하는 과정 중에 하나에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때 라면을 드시는 분도 있고 메인 식사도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비빔밥은 비빔밥, 북엇국 이렇게 나가고요. 라면 드신다고 하면 라면 드리고, 식사 서비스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게 나가죠. 이거 서비스 어떻게 하셨어요?
네. 저는 이쑤시개 쓰시겠습니까? 유지 쓰시겠습니까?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영어로만 썼습니다.
<laughs> 이쑤시개가 맞는데.
맞는 표현인데 그냥 toothpick 사용하시겠습니까?
<laughs>
Toothpick 사용하시겠습니까?
있어 보이네요.
영어로만 썼습니다.
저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하지 않고 보여드리면서 사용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면은 하나 두 개 또는 뭐 필요 없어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자, 이쑤시개 서비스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과일하고 치즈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
과일은 저희가 직접 다 칼로 이렇게 커팅해서 예쁘게 서비스를 했었는데 9.11 테러 이후로 이제 승무원들 와인 오프너하고 칼을 못 들고 다니겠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다 커팅이 돼서 접시에 dish up 돼서 이제 하나씩 서비스를 했죠.
예, 서비스는 편해졌어요.
예. 네, 편해졌어요.
그래서. 네.
예.
메론 같은 경우에도 통으로 실렸습니다. 워낙 퍼스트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종류별로 과일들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승객수에 상관없이 메론이 한 통만 실렸는데요.
많이 실리는데, 항상 모자라요.
만약 그날 손님이 많다.
음,
그러면은 이 메론을 가지고 연구를 해야 돼요.
음,
도대체 몇 조각을 잘라야 손님들한테 다 한 분씩 돌아가실 수 있을까 해서 제가 고등학교 이후로 가장 어려운 수학을 했던 게 이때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과일은 우리나라가 제일 맛있다고 다들 항상 얘기하시죠.
예, 사과하고 배는 저희 나라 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최고예요. 예. 치즈도 이제 한국에서 실리는 치즈는 거의 비슷하게 나가는데, 이제 해외에서는 또 치즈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변하기도 하는데, 치즈 이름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외워야 됩니다.
네.
그리고 치즈 향도 달라요. 그래서 칼도 다 다르고, 자르는 모양도 다릅니다.
예, 자르는 모양도 다르죠.
예, 그래서 치즈랑 포르트 와인을 같이 서비스하죠.
예, 이 서비스가 끝나고 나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hot beverage and liquor 서비스를 합니다.
음, 음, 네.
회사에서는 이 카트까지 차리는 거를 권했습니다만 일단 서비스가 이미 2시간 내지 3시간이 진행된 상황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대부분 주무시거나 아니면 그냥 빨리 개인적으로 차를 마시고 쉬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지치셨어요. 음, 음.
그래서 기억은 한두 번밖에 없는 것 같네요.
네. 예, 갤리가 이렇게 보통 카트를 다 차리죠.
예, 주로 녹차, 커피, 홍차, 인산차, 예.
예. 음. 그쵸. 인산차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오후에 나가는 차는 요렇게 나가요. 술도 같이 나가는 거죠.
네.
그리고 꼬냑 같은 술이 같이 세팅이 돼서 뭐 식사하셨으니까 술 한 잔 가볍게 드시고 주무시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같이 나갑니다.
예.
다 드시고 나면은 이제 불을 끄고 손님이 쉴 수 있도록 해야죠.
예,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갤리 소음이 없어야 됩니다. 아주 조용해요.
조용히.
손님이 정말 충분히 쉬실 수 있도록 아주 조용해서 저는 그때 이런 거 하나하나 아주 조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예, 그리고 손님들이 쉬실 때, 이렇게 쿠키 직접 저희가 구워요. 뜨겁게 구워서 오미자차하고 이렇게 서비스도 합니다.
네.
이렇게 조용히 해야 될 때 제가 정말 큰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또 높으신 분이 탄 거예요.
<laughs> 네.
네, LA에서 한국 들어오는 비행기에서 그 높으신 분이 우리 비행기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서울로 들어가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지점장님이 LA 호텔로 연락이 왔습니다. 퍼스트 근무할 수 있는 승무원들 다 모이라고.
서로 가기 싫어했습니다. 네, 높으신 분이 오니까 부담스럽죠.
아, 그럼요.
또 가서 무슨 실수를 할까 서로 안 가려고 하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할 수 없이 제가 또 갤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이제 서비스를 잘 끝나고 주무시라고 불을 다 껐는데 제가 이 rack을, 컵을 진짜 그분 앞에서 다 깼어요. 우장창창 깼어. <laughs> Oh my god.
어떡해.
그래서 사무장님, 뭐 부사무장님, 뭐 top senior 다 뛰어온 거예요. 소리가 너무 크니까 얼굴이 사색이 되셔갖고 이제 어떻게 하냐, 우리 다 잘리는 거 아니냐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쵸. 그치.
죄송합니다. 저는 막 울면서 죄송합니다.
음.
근데 회장님께서 그날 뭐 기분이 좋으셨는지 저를 보더니 하더니 <laughs> 주무시더라고요.
음.
예, 한국 들어와서 저희 2주 동안 잠을 못 잤어요. 무슨 일이 있을까 봐. 근데 정말 그냥 지나갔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그때는 정말 그것 때문에 막 다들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럼요.
예, 죄송하다고 저는 계속 그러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퍼스트 클래스가 이렇게 너무 높으신 분들도 많이 타고 그다음에 서비스도 많기 때문에 많이 부담은 되지만 이렇게 코스대로 하고 또 외울 것도 많고 좀 제대로 서비스한다는 느낌이 나서 약간 보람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쵸. 이 퍼스트클래스 근무하려면 저희가 테스트가 있는데 그것도 되게 까다로워요.
예, 예.
예. 퍼스트클래스 저는 예전에 근무는 많이 해봤지만 제 돈 주고 타본 적은 없어요.
아, 저도요.
없으세요?
네, 저도 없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접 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신 점들 댓글로 써주시면은 저희가 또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질문이요.
네.
퍼스트 클래스로 업그레이드 되시는 분도 있나요?
그쵸. 많죠.
아, 있어요?
좀 있는데 좀 나름 규정이 있죠.
네. 나름 규정이 까다롭습니다.
다음에 업그레이드 되는 것도 좀 알려주세요.
예.
궁금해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곤란한 질문인가 봐.
음.
지상에서.
지상에서 하는 거라서. 네.